예쁘다.
너무 좋다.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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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여기 여기다 비 일이.
어디?
여기 여기.
오.
차.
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부대찌개로 일단 빨리 얼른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. 텐트는 이따가 치려고 하고요.
아니야, 아니야.
어. 이제 뭐 해야 되죠?
이거. 물티슈 어디 있었어?
물티슈야? 어, 나 내 꺼내줄게.
먹고 있어?
맛있는데?
입에 대면 안 되지.
음.
아, 근데 너무 좋다. 풍경도.
어, 근데 지금 딱 캠핑해야 됐을 것 같아.
음.
거기서 시간 좀 더 지나면 아예 더워서 못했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대가리 올려.
그래서 루미큐브 할 때 술 마시면 안 돼. 술 다 깨.
어? 그럼 술 먹고 루미큐브 하면 돼. 그럼 바로 바로. 루미큐브 배고픈 거 알아?
아, 맞아. 기빨려서.
대가리 써가지고. <laughs>
대박이다. 아, 그린 없을 일 박 이 일 나온 데 갔었는데.
아, 연이 풀 그거야?
근데 이거 캠핑 오면은 찍을 수밖에 없겠다. 이렇게 약간.
개고생하.
그냥 혼자 즐기 너무 아깝잖아.
어, <laughs> 같이 봐야 돼.
씨펄.
진짜 맞아.
진짜로, 진짜 나 이제 이해할 것 같아.
김남식은 아까워서 찍, 찍는 거야.
어, 나 이해할 것 같아. 알겠어, 이제.
음.
어, 편하네.
어, 좋다. 어.
그냥 그렇게 먹고 좀 돼?
어, 이렇게 하면은 된 거야.
빼는 건 어떻게 빼?
뺄 때는 이렇게 빼고.
우와.
음, 좋네.
이게 데크, 데크용인데.
우와. 우와, 그럼 나 살래, 나는.
되게 간편하다.
더 좋은 데크가 더,
오히려 판, 파는 것보다 괜찮은데, 이게?
더 좋은데 이게?
오케이, 고기 이제 굽고.
지금 우리 지금 시간에 바람이 샜고 우리 시간 없어.
이거 강, 강행군이야, 강행군.
거의 뭐 이거 이거는 그냥 안에 들여놔? 이거 여기 여기다 놓자.
어? 어, 이제 안에 들어가야 돼.
남식 카메라 다 같이.
응?
잠깐만.
떨어진다니.
자, 그럼 이제는 아, 이제 시작.
좀 앉아.
어, 이거 물인가?
어, 무려 무려. 수고했어.
아, 고마워.
루미큐브의 게임 룰은 자신이 갖고 있는 패를 다 내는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이에요.
음.
응. 이 가지고 있는 거.
얘도 되는데 어떻게?
짝이 하나 더 부족해.
그럼 얘는 그럼 이십이고 십이니까 등록하면 되겠네? 돼요, 안 돼요? 안 됩니다.
세 개가 돼야 돼.
응.
처음에 그러니까는 삼십을 등록을 하고 등록하고 나중에 이제
어.
하나씩 낼 수 있지.
어, 하나씩 내던지 아니면 이렇게 세 개씩 낼 수 있어.
음.
그럴 때는 무조건 세 개가 짝이어야 돼.
음.
음, 사람이.
세 개가 짝이어야 된다.
예.
약간 나랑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이해도가 있는 것 같아.
아니.
나 한다. 나
응, 해.
음.
좀, 좀, 좀 이번에 뭘 좀 썼어.
어.
어, 어, 머리 썼어. 오.
사, 오, 육 하고
어.
어.
오, 육, 칠.
오! 오! 역시
오.
오.
딩고 출신이라 다르구만.
딩고씨 다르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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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내 거 하나도 안 봤으니까 자기 거만 계속 해서.
아, 진짜 이놈의 김구치 진짜. 오, 파이어요. 프라이팬 그거 가져와야 되지.
그래, 어.
짱짱하고만.
짱짱하고만 아주.
와, 잘 익는다.
이거 어떡해.
와, 와. 저 가져가.
와. 가져와, 가져와. 나 버터 안 써.
아, 어딨어?
아, 뭐야, 저거 어떻게 아까워. 이거 어떡해.
그러네? 대박이다. 다, 다 익었지?
어.
빨리 먹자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자.
자, 수고했어요.
자.
아.
짜잔.
음.
음.
음. 음.
근데 뭔가 원시인들이 되게 그 자급자족하는 사람들이 열심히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열심히
음.
아, 모, 아 몽골?
뭐, 뭐, 뭐 열심히 열심히 낚시
낚시하고 막
유목민?
어, 여, 어 열심히 사냥한 다음에
사냥하고.
음.
나는 오늘 새우를 잡아왔다네.
음.
음, 오늘 하루를 음, 음, 음.
자기네끼리 제일 뿌듯하고.
근데 다 되면 불이 꺼져?
이거를?
아, 이게 딱이네. 미쳤네. 난로 사는 거 아니야 이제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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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근데 바로 하진 않고. 그리고 이거 이거 이 인분이거든요.
저 물을 아, 종이컵에 하는 거야?
어. 음.
와.
아, 냄새 좋다.
삼 초 뜸을 줘야죠.
커피 냄새.